안녕하세요, 쌤입니다. 오늘 강원도에 위치한 태기산에 백패킹 왔습니다. 해발 980m에서 출발합니다. 횡성군 둔내면에 위치해 있고요. 이 길가에다가 주차를 해놓고 태기산 국가생태탐방로 쪽으로 올라가겠습니다. 양구두미재에서 현위치까지 올라왔고요. 이 산철쭉길을 따라서 태기 분교터 시점 이 부근에 텐트 피칭할 예정입니다. 승윤아, 나 벌써부터 힘든 것 같은데?
응. 오늘 좀 귀여운 것 같다.
귀여워? 이제 조금 올라왔다고 상고대가 보이기 시작합니다. 12월 30일 현재 상황이에요. 저 벌써 더워가지고요. 20분 만에 벗어버렸습니다.
와, 자기야. 하얀 세상이야.
여기는 뭐야? 바람개비 동산인가? 위로 올라가면 청정체험길이 나오고요. 저희는 산 철쭉길을 따라서 쭉 올라갑니다. 3시 42분 지나고 있습니다. 잘 안 보여요. 안개가 가득해요. 한참을 올라왔는데 다시 한참을 내려가고 있습니다. 와, 다 왔다. 국가생태탐방로에 도착했고요. 저희는 느긋하게 걸어왔는데 1시간 소요됐습니다. 하늘 아래 첫 학교 태기분교입니다. 지금은 추억 속에 사라졌습니다. 너무 좋다. 저희는 어디 자리로 있냐면요. 이 다리를 건너서 맨 끝터리에 있는 자리 있습니다. 너로 정했다.
좋아, 좋아.
와. <laughs> 저희가 동계 캠핑은 처음이에요. 그래서 좀 생각보다 걱정을 너무 많이 했나 봐요. 핫팩도 저희 4개나 챙겼고요. 저희가 우모복까지 가져와서 포송포송하게 옷을 또 새로 갈아입었어요. 침낭도 이렇게 빠방하게 1500필로 엄청 두꺼운 걸 가져왔고 아주 만반의 준비를 다 하고 왔습니다. 이제 저희 식사 준비 한번 해볼게요. 샤인머스켓 가져왔고 집에서 만들어 온 믹스 주먹밥입니다. 군고구마도 집에서 에어프라이어에 돌려왔어요. 그리고 대망의 양장피. 짜잔.
오.
양장피는 차게 먹어도 맛있으니까 잘만 섞으면 돼요.
맛있을 것 같아.
저 이번에 텐트도 동계 텐트로 새로 장만한 거예요. 그래서 <laughs> 이게 그대로 있어요. 사용 설명서. 이게 맛있지?
짜란. 이렇게 눈이 한 번씩 쏟아져서 텐트에 맞는 소리도 되게 이쁘다, 그지? 빗소리가 치면서.
막 우박 같은 거 떨어지잖아. 그런 느낌도 나고.
아.
사실 고기는 식으면 딱딱해져서 데워도 한계가 있잖아요. 양장피는 보들보들해.
맛있다.
어머. 백패킹에는 막걸리인 것 같아. 막걸리만 한 게 없더라고. 집에서 직접 만들어 온 현미 참치김치 믹스 주먹밥입니다.
승희야, 얼굴 옆에 갖다 대봐.
어? 이렇게
맛있어.
김치가 맛있으니까.
아, 나 이제 졸려.
응. 아. 근데 이거 왜 이렇게 맛있는 거야?
되게 입에서 녹는데? 사르르? 샤인머스켓 좀 먹어볼까?
응. 아.
또 밖에 나가서 먹으니까 더 맛있다.
말하는 거 개웃기네. 표정 개써가지고. 산통. 아! 야, 너랑 나랑 지금 부티 두께가 다른데. <laughs> 만져봐, 여기.
똑같아. 사이즈가 달라.
똑같다고? 바꿔. 켜.
먹일 거야. 아! 어, 나온다, 나온다.
아.
<laughs> 나온다.
아, 아, 문 열어, 빨리. 열으라고. <laughs> 방금 양치를 하고 왔고요. 잘 준비하겠습니다. 지금 8시 32분입니다. 스르 잠이 들겠습니다. 안녕. 아침이 밝았습니다. 지금 시간 7시 49분입니다.
안 춥나?
저희 지금 현위치 태기분교 쪽에서 태기산으로 가겠습니다. 전망대가 태기산이야. 9시 23분 정상 도착. 얼음 봐. 물도 얼었어요.
지금 시간 11시 40분이고요. 저희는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